나팔을 불어요. 민수기 10장 1절에서 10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은을 두드려 나팔 두 개를 만들어라. 그 나팔은 백성을 불러 모을 때와 진을 떠날 때 쓸 것이다.
두 나팔을 한꺼번에 불면 백성을 회막 입구 네 앞에 모이게 하고,
나팔을 하나만 불면 지도자들이 네 앞에 모이게 하여라.
두 나팔을 한 번만 불면 동쪽에 진을 친 지파들이 이동하고,
두 번째로 나팔을 불면 남쪽에 진을 친 지파들이 이동할 것이다. 그들은 나팔 소리를 듣고 이동할 것이다.
백성을 불러 모을 때도 나팔을 불어라. 그러나 똑같은 방법으로 불지는 마라.
나팔은 제사장인 아론의 아들들에게 불게 하여라. 이것은 너희가 지금부터 대대로 지켜야 할 규례이다.
너희의 땅으로 너희를 공격해 온 적과 싸울 때도 나팔을 불어라. 너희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억해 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원수에게 구해 주실 것이다.
기쁜 날에도 나팔을 불어라. 절기 때와 매달 초하루에도 나팔을 불어라. 너희의 태워 드리는 제물인 번제물과 화목제물 위에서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억해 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 여호와 하나님이다.
아멘. 말씀을 이해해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큰 무리를 이루어 이동했어요. 많은 사람이 질서 있게 움직이려면 모두가 알 수 있는 신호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은으로 나팔 두 개를 만들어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나팔을 불라고 하셨어요. 백성을 불러 모을 때, 이동할 때, 적과 싸울 때, 절기 때와 매달 첫째 날에 제사장이 나팔을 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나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스라엘을 구해주시는 하나님을 떠올렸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도록 말씀을 주셨어요. 매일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배울 수 있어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읽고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배울 수 있도록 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